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됐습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또 가족을 만나기 위해서 또 가족을 맞이하면서 굉장히 부산한 그런 한 주를 보낼 겁니다. 또 마음도 들뜨고 한동안 떨어져 있던 가족들을 만난다는 그 마음이 굉장히 기대에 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석하면 또 명절을 항상 맞이할 때마다 고향으로 돌아가고 또 가족끼리 함께 하면서 참 마음이 뿌듯해지죠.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항상 어디서든지 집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을 잃고 떠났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다가 이제 다시금 돌아왔습니다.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그들이 고향 땅으로 돌아왔는데 온전한 고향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 완전히 폐허가 된 고향으로 돌아왔죠. 그래서 느헤미야와 함께 성벽을 건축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이 폐허가 된 것들을 정리하고 다시금 예루살렘 성을 온전히 재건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 재건을 한 후에 이제 율법학자였던 에스라가 율법책을 낭독을 해줍니다. 백성들에게. 그런데 이 백성들이 율법책을 들으면서 율법책의 이 율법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들이 이제 통곡하기 시작하죠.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자신들이 지금까지 어떤 죄를 저질렀고 자신들의 조상들이 얼마나 끔찍한 반복적인 죄를 저질렀고 그래서 우리 이 예루살렘이 멸망했던 그 이야기들을 쭉 듣게 됩니다. 어디서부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그들이 말씀을 듣고 깨닫고 나서 통곡하죠. 그러고 나서 말씀을 계속 읽는 중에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말씀을 쭉 듣는 중에 초막절에 대해서 그들이 발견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포로로 잡혀가 있었고 그동안 고향도 없이 떠돌다가 이제 다시금 돌아와서 그들이 정말 처음으로 율법책을 세세하게 살펴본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레위기에서 이 초막절에 관한 규례를 그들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기쁜 마음으로 오늘 말씀에 보면 너나 할 것 없이 그냥 절기니까 당연히 그냥 지켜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너나 할 것 없이 축제를 벌이고 너나 할 것 없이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여기저기 산들에 가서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이제 곳곳에 자기 집 지붕에도 또 자기 집 앞마당에도 곳곳에 우리가 마치 크리스마스에 트리를 달듯이 그렇게 곳곳에 초막을 만들어 놓고 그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초막절이 뭐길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발견하고 그렇게 기뻐했냐 하면, 초막절은 쉽게 말해서 추석과 같은 절기입니다. 예. 초막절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다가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죠. 애굽에서 탈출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로 들어갑니까? 광야로 들어가죠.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그들이 어디서 살았습니까? 항상 떠돌아다니느라고 그 사막 한가운데서 항상 텐트를 만들어서 천막을 만들어서 거기서 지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초막절이라는 것은 그렇게 광야에서 텐트를 치고 날마다 기거하면서 그 아무것도 없는 그 사막 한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 하나님께서 거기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생명을 지속하게 해주셨던 그 은혜들, 애굽으로부터 탈출하게 해주시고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던 그 은혜, 그 은혜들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제 절기상으로는 그때가 이제 유대인들이 막 올리브나 포도들을 수확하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 과일들을 수확을 하고 한 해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어떻게 보면 우리의 추석과 거의 같은 그런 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사람들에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번 이 초막절은 정말 뜻깊은 초막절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100년 동안, 100년 넘는 시간 동안 이 초막절에 대해서 잊고 살고 율법에 대해서 잊고 살고 고향에서 떠나서 남의 나라에서 포로로 살고 있다가 다시금 돌아온 겁니다. 그것도 온전한 곳에 돌아온 것이 아니라 고향이라고 와봤더니 어떻습니까? 완전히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거기서 주변 다른 민족들의 비웃음 속에서 차별 속에서 거기서 다시금 그 황무지 속에서 하나하나씩 다시금 일구어 나가죠. 그렇게 애쓰고 노력해서 결국에는 성전을 재건하고 또 성벽, 느헤미야를 통해서 성벽을 재건하고 모든 것을 재건한 후에 그들이 이제 이 초막절에 대해서 발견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제2의 출애굽을 한 거죠. 지금까지 그 살아왔던 질곡의 시간들이, 고통의 시간들을 자기들은 고통이라고만 여겼는데 자기들은 정말 집도 없이 남의 나라 가서 고생하면서 힘들게 살아온 그 시간들이 그냥 고통의 순간으로만 여겼는데 되돌아보고 나니까 모든 것이 다 이제 완결되고 나서 그때 가서 되돌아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 초막절이라는 그 규례를 발견하고 나서 너무나 기쁨 가운데, 와, 우리가 고통당하고 괴로움 당하면서 이렇게 성벽을 하나하나 쌓아가고 예루살렘을 재건했는데 그때는 고통이었는데 되돌아보니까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가 정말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다는 것을 그들이 이제서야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17절 말씀에도 이번 이 초막절이 그동안 유례가 없을 정도로 가장 성대하게 가장 뜻깊게 열렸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쉽게 말해서 7일 동안 부흥회를 열은 겁니다. 부흥회를 열고 사경회를 열고 학사 에스라에 의해서 말씀이 낭독되고 그 말씀을 7일 동안 계속 들으면서 평생을 잊고 살았던 그 하나님의 말씀, 자신들이 어떻게 이곳까지 왔는지, 어떻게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지를 들으면서 기뻐하는 그런 부흥회의 시간이 되었던 거죠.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 이제 추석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초막절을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해를 되돌아보십시오. 참 다사다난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금까지 살아온 평생이 참 광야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거기서 뭘 발견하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보여주시는 거죠. 예. 우리 최영범 권사님 지금 병원에 계셔야 되는데, 그렇죠? 이렇게 얼마나 뜻깊은 추석입니까? 그러니까 최영범 권사님의 가정만 기적을 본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우리도 함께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예. 얼마나 우리에게 뜻깊은 초막절이고 얼마나 우리에게 뜻깊은 추석입니까? 그렇죠? 예. 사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땐 앞날을 바라보면 별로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흐린 안개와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뒤를 돌아봤을 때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그 은혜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은혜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 그리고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결국 더 좋은 계획으로 행하시는 주님의 섭리를 우리가 이 추석을 통해서 발견하고 감사하는 그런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 가운데서 40년 동안 원망투성이었습니다.
틈이 날 때마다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때로는 속았다는 생각이 들고 때로는 모세를 원망하면서 저 사기꾼, 우리를 이끌어내서 그냥 이 사막에서 그냥 굶어 죽게 만들려는 저 사기꾼 하면서 그렇게 원망하는 그 시간들로 가득했습니다. 후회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묵묵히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셨죠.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그 정말 냄비 신앙 같은 그렇게 기복이 심한 그 백성들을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묵묵히 하나님의 계획을 실행하셨고 하나님은 묵묵하게 그들을 40년 동안엔 기다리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국은 그들을 결국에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백성들로 만드셨다는 겁니다. 이제 그 40년이 지난 후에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그 광야의 시간이 단순히 고통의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의 시간이었다는 것을 그들은 깨닫게 되죠. 그거 하나 깨닫기 위해서 40년이 걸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무지한 존재입니까? 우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거 하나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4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40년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는 건 결국 그 광야의 시간이 축복의 시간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갖고 가시고 자신들을 가르치셨다는 것을 그제서야 이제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열매가 맺혀졌을 때, 비로소 그들이 그거 하나를 깨달았을 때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초막절을 맞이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고 거기서 참된 축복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무슨 얘기입니까? 약속의 땅은 어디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이 가나안 땅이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사실은 약속의 땅은 광야에서부터 이미 시작됐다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약속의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가나안 땅인 줄 알고 있는데 이미 홍해를 건너는 그 순간부터 이미 약속의 땅은 시작됐다는 겁니다. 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 약속의 땅에서 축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광야 그 순간부터, 홍해를 건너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행여 우리가 축복만을 구하면서 정작 광야에서 준비되어지는 그 과정을 우리는 그냥 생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이 광야를 건너뛰어서 저 가나안 땅에 빨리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고통을 뛰어넘어서 저 축복을 빨리 얻게 해주세요. 내가 원하는 그 기도의 응답을 빨리 얻게 해주세요라고 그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광야를 건너뛰려고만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 광야를 건너뛰어야 가나안 땅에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비로소 이 홍해를 건넌 이 순간부터 이 광야부터 하나님의 나라였고 이 광야부터 약속의 땅이었고 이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셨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끊임없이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꾸만 이 과정을 뛰어넘으려고 하고 이 광야를 뛰어넘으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축복이 자꾸만 가짜 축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응답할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세상의 상식으로는 광야는 그냥 광야일 뿐입니다. 아무것도 없죠. 거기서 어떻게 선한 것을 발견합니까? 여러분, 사막 한가운데서 어떤 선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그늘도 없습니다. 물도 없습니다. 모래밖에 없는 그 사막 한가운데서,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그 사막 한가운데서 아무것도 감사할 거리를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축복은 사실 그 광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과 우리가 다른 이유가 뭡니까? 세상 사람들은 광야를 그냥 고통으로 바라보지만, 광야로 바라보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광야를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존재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완전히 다른 겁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시야가 다른 겁니다. 여러분이 정말 축복을 원한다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만날 것이 아니라 저 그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여러분 되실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신앙은 굉장히 간단한 겁니다. 여러분, 광야 가운데서 우리는 한 가지만 배우면 됩니다. 그 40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헤맸다고 해서 많은 걸 배운 게 아닙니다. 그들이 40년 동안 배운 건 딱 한 가지입니다. 뭘 배웠습니까? 내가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를 배우는 겁니다. 그 광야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내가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인지. 여러분 사막 한가운데 여러분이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은 여러분이 이 세상 속에서, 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의 삶의 바운더리에서, 직장에서 여러분 유능한 존재입니다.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것을 인정받습니다. 기술이 있습니다. 지식이 있습니다. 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사막 한가운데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뭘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뭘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평생 가져왔던 지식과 평생 가져왔던 기술과 평생 쌓아왔던 그 덕망과 명예와 평생 쌓아왔던 그 지혜들, 그 사막 한가운데서 그 평생 쌓아왔던 여러분의 그 귀한 것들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냐는 겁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뭐 이걸 배워야 된다, 저걸 배워야 된다, 뭐 신앙이 어떻게 성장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하지만 사실은 여러분 굉장히 단순합니다. 광야에서 우리가 배울 거는 나 아무것도 못합니다. 나 무능한 존재입니다. 그거예요. 간단해요. 예. 성경은 복잡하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던져놓고 주님이 뭘 가르치시는 겁니까? 너희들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기술을 연마해서 텐트를 한번 만들어 보렴, 열심히 해서 뭔가를 좀 만들어 보렴, 뭔가를 좀 조직해 보렴, 이걸 원하시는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왜 광야로 던져놓으셨습니까? 너 아무것도 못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간단합니다. 단순합니다. 명쾌합니다. 너 나 아니고서는 아무것도 못하는 무능한 존재야. 그거 인정해. 그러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인정하기까지 40년이 걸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나라는 우상을 깨트리면 됩니다. 나라는 우상을 깨트리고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그 나라는 우상을 깨트리고 내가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를 깨달으면 바로 그때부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복잡하지 않습니다. 나의 무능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유능함을 인정하는 것, 그게 바로 신앙입니다. 예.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굉장히 단순합니다. 신앙이란 게 뭡니까? 그냥 나 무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다른 게 아닙니다. 그런데 나의 무능함을 깨닫는 과정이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거 하나 깨닫기 위해서 40년이 걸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의 무능함을 깨닫는 것이 말처럼 쉽습니까? 내 스스로를 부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비판 한마디 들어도 욕 한마디 들어도 우리가 그것 때문에 몇 날 며칠 잠을 못 자고 몇 날 며칠 절망 가운데 빠져있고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런데 나를 부정하라고요? 그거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나를 보호하기에 바쁩니다. 나를 높이기에 바쁩니다. 그런데 오히려 나를 부정하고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라는 것은 너무나 끔찍합니다. 사실은 우리 스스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광야가 필요한 겁니다. 만약에 우리 스스로 쉽게 쉽게 우리의 무능함을 인정할 수 있었다면 광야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냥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 왜 40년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두셨습니까? 그만큼 우리 스스로가 나의 무능함을 인정한다는 게 너무나 고통스럽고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를 통해서 내 무능함을 깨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이게 위기가 아니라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거기서 뭐 하면 됩니까? 광야 가운데서 뭘 하면 됩니까? 세상 사람들은 거기서 그 광야를 빨리 지나치려고 뭔가 수많은 노력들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한 가지, 그냥 버티는 겁니다. 그냥 버티면서 난 참 무능한 존재구나. 나라는 인간이 참 보잘것없는 존재구나. 하나님 아니고서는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라는 것을 그걸 깨달아가는 거죠. 근데 우리가 볼 때는 에이, 그게 뭐야? 그게 무슨 신앙에 무슨 도움이 돼? 신앙을 위해서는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선교도 하고 뭔가 대단한 일도 하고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 내가 이 광야를 지날 수 있겠지. 하나님을 위해서 뭐 기도도 열심히 하고 뭔가를 열심히 하면 이 광야를 지날 수 있겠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이 광야 가운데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그냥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는 것. 그걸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했을 때 뭐가 가로막고 있었습니까? 홍해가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이 홍해만 건너면 이제 애굽에서 쫓아오지 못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제 죽을 목숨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광야가 시작되는 그 기점에서 모세가 이 광야의 시작을 알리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뭡니까? 너희는 가만히 서서 주님이 행하시는 걸 봐라. 주님이 너희를 위해서 싸우시는 걸 그냥 보라는 겁니다. 지금 광야가, 지금 이 홍해 앞에서 지금 애굽 군대들이 막 쫓아오는데, 야, 우리 큰일 났다. 얘들아, 우리 기도하자. 우리 뭔가 무기를 만들자. 우리 또는 뭘 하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모세가 <coughs> 정말 허무하게 뭐라 그러는 겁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게 지도자가 할 말입니까? 사람들을 사기를 북돋고 뭔가 야, 우리 그래도 인원수가 많으니까 그래도 좀 이길 가능성이 있어. 우리 한번 싸워보자. 또는 무기를 만들어보자. 또는 우리 전략을 짜보자. 또는 우리 열심히 다 모여서 뭔가 기도를 하든지 뭔가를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허무하게도 뭐라고 합니까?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이 이 광야의 시작을 알리는, 이 약속의 땅의 시작을 알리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가 약속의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뭡니까? 가만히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 가만히 있어야 됩니까? 나의 무능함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 무능함을 인정해야 하나님이 유능하시다는 것을, 하나님이 위대하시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내가 유능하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내가 무능해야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해를 돌아보면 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돌아봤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은 모르지만 오늘 이 말씀 그 앞에 8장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에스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모두가 통곡하면서 회개합니다. 이 말의 뜻은 뭡니까? 그들 모두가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이까지 온 것이 이제 바벨론 그 페르시아로부터 나와서 다시 고향 땅에 와서 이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기까지 이 모든 과정들이 자기의 힘이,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걷는 길은 광야와 같습니다. 그리고 이 황무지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과 함께 부흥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다시 일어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여기 모여서 돌담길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와 같이 다듬어지지 않은 이 한 사람 한 사람, 우리와 같이 하나님 아니고서는 무능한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황무지를 재건하고 회복하고 다시 다듬어져 가는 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입니다. 우리 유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아셔야 될 것은 우리가 유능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각자 각자가 달란트가 많이 있고 정말 이 교회가 세워지는데 많은 애씀과 많은 헌신이 있었지만 여러분, 그보다 더 근본적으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것은 우리가 유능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인 것이 아니라 우리가 무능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모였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는 무능해서 이 자리에 모인 겁니다. 유능한 사람들이 모인 곳은 절대로 교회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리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무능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이 바로 참된 교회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우리는 무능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돌담길을 통해서 바로 아버지의 집을 향하고 있습니다. 나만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주위의 많은 이들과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광야의 길을 만드시는 주님을 따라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나라로 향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내 돌아온 삶을 뒤돌아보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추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